혹시 100년 가까이 기다려야만 꽃을 피우는 식물이 있다는 거 들어보신 적 있나요? 이 식물의 이름은 푸야 라이몬디인데요. 한 번 꽃을 피우기까지 거의 사람의 일생만큼이나 긴 시간이 걸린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 식물이 꽃을 피우기 전에 평생을 살아도 못 보고 갈 수 있다는 거죠. 남미 안데스 산맥 고지대에서만 볼 수 있는 이 신비한 식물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푸야 라이몬디는 페루와 볼리비아의 안데스 산맥 고지대에서 자라는데요. 이 식물의 학명은 페루의 자연사와 지리학을 연구한 안토니오 라이몬디의 이름을 따서 지어진 것입니다. 또한 이 식물은 원주민들 사이에서도 오래전부터 신비로운 존재로 여겨져 왔다고 해요. 극한의 고산지대에서도 꿋꿋이 자라는 특성 때문에 푸야 라이몬디는 신성시되었다고 전해집니다. 이 식물은 10m까지 커진다고 해요. 꽃을 피울 때 그 높이에 거대한 꽃대가 올라오는데 3,000개에서 2만 개의 작은 꽃들이 마치 탑처럼 층층이 올라가 있는 모습이 정말 경이로워 한번 보면 잊을 수 없다고 해요. 푸야 라이몬디는 고산지대 해발 3,000m 이상의 아주 험한 환경에서 자라요. 그래서 일교차가 엄청나고 산소도 부족한 곳에서 버티며 산답니다. 푸야 라이몬디는 살아남기 위한 방법도 참 독특해요. 시간이 지나면 오래된 잎들이 땅에 떨어지는데 이 잎들이 땅에 쌓여서 천천히 썩으면서 거름이 된답니다. 덕분에 푸야 라이몬디 주변의 흙이 비옥해지고 다른 식물들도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되는 거예요. 마치 이 식물이 스스로 작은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것 같죠? 하지만 이렇게 생존력이 강한 푸야 라이몬디 지금은 멸종위기에 처해 있어요. 기후 변화랑 서식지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이 식물이 자연 속에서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일부 보호구역에서는 이 식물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해요. 또 하나 독특한 점은 푸야 라이몬디의 생애 주기인데요. 이 식물은 꽃을 피운 후 바로 생을 마감하는 운명을 가지고 있어요. 푸야 라이몬디는 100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자라나 단 한 번의 꽃을 피우기 위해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. 그 꽃이 피어나는 순간은 푸야 라이몬디의 생애에서 가장 눈부신 절정이죠. 절정을 이루고 난 뒤에는 자연스럽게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. 이 모습은 오랜 시간 자연의 흐름을 따라온 결과로 그 장면은 정말 자연의 위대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하죠. 그리고 이런 순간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면 얼마나 특별할까요? 혹시 여러분도 푸야 라이몬디가 꽃을 피우는 순간을 실제로 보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안데스 산맥으로 떠나야겠네요. 이런 신기한 식물 이야기가 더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